빠르게 할게요. 자, 과학이론 교체 원칙, 더 나은 설명, 포괄적일 경우만 기존 이론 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예시로 뭐가 나오냐? 주- 뉴턴 중력 이론이 나오는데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은 이 중력 이론을 다 포괄하고 새로운 이 중력 이론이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내용들도 다 포괄할 수 있는 이론이야. 그래서 교체가 된 거라는 거지. 됐죠? 자, 우리는 버릴 수 있고 대체할 수 있어, 과학 이론을. 어, 우리는 버릴 수 있거나 과학 이론을 대체할 수 있어. 어, 우리가 더 나은 방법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만, 그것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설명하는 더 나은 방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경우에만 과학 이론 대체할 수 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포괄할 경우에만 대체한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멋진 예를 제공한대. 자, 방대한 양의 증거는 뒷받침한대. 뉴턴의 중력 이론을 뒷받침한다. 자, 그러나 십구 세기 말쯤에 과학자들은 사례들을 발견하기 시작했는데, 자, 그 뉴턴의 중력 이론의 예측이 그 관찰을, 관찰과 완벽히 일치하지 않는 그런 사례. 그러니까 뉴턴의 중력 이론으로 설명 안 되는 그런 사례들을 마구마구 발견을 했다는 거지. 괜찮죠? 관계부사 나왔고 주어, 타동사, 목적어죠. 뭐 in which로 바꿔써도 될 것 같고 그 사례에서 어쨌든 뒤에는 완전 구조가 나와. 자, 이러한 불일치는 설명이 된대. 오직 아인슈타인이 그의 상대성 일반 이론을 점점 전개시켜 나갈 때에 비로소 설명이 됐다는 거지. 그리고 그것은 그 관찰들을 포괄할 수가 있었대. 됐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니까 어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마구마구 전개해 나갔을 때 설명 안 되는 것을, 그치? 어 뉴턴의 중력 이론으로는 설명 안 되는 것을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고. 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그 관찰을 매치시킬 수 있어서 포괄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었다고. <clears throat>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뉴턴 이론의 많은 이제 성공은 무시될 수는 없어. 됐지? 뉴턴의 이론도 훌륭한 측면이 있다고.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인정받지 못했을 거야. 만약 이러한 성과들을 동등하게 잘 설명할 수 없었다면. 그러니까 뉴턴 이론 있고 어, 아인슈타인 이론 있는데 포괄해야 된다고. 뉴턴 이론으로 어, 설명 못하는 것만 설명해서는 받아들일 수는 없다는 거야. 뉴턴이 설명할 수 있는 것도 다 설명하고 그 다음에 더 확장할 수 있을 때, 뉴턴 이론으로 설명 못하는 걸 설명할 수 있을 때 이론 교체가 일어난다는 거지. 됐죠? <clears throat> 가정법 과거 완료 쓰였지? If 주어 had pp 공식 한번 적어볼까? Had 과거 분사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됐죠? 과거 사실의 반대야. 자, 그런데 있잖아. 아인슈타인 이론은 했다는 거야. 훨씬 더 포괄적이었다는 거지. 뉴턴 이론도 수용하고 뉴턴 이론으로 설명 못하는 것도 설명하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했다고. 괜찮죠? 이 성과를 동등하게 잘 설명했다고. That is why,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오늘날 여긴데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더 포괄적인 중력 이론으로, 뉴턴 이론보다. 됐죠? 자, some scientists today. 자, 오늘날 과학자들은 중력의 이론을 찾고 있는 중이래. 아인슈타인의 것을 뛰어넘는. 됐죠? 만약 어떤 새로운 이론이 나와서 받아들여지려면 어, 뭐 해야 돼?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모든 그 성공 사례들, 설명할 수 있는 그 성공 사례들을 다 포괄할 수 있어야 돼. 부합할 수 있어야 돼. <clears throat> 새로운 새로운 영역에서 하는 것만큼이나. 됐죠? 잘 아인슈타인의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아인슈타인의 일이 아, 다시 아인슈타인 이론이 작동하지 못하는 작동하지 못하는 새로운 영역에서 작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괜찮지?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그 모든 성공 사례, 이론으로 설명 잘 되는 거, 그것도 포괄할 수 있고 매치시킬 수 있어야 돼. 부합시킬 수 있어야 된다고. 됐죠? 자, 주어 다음에 이제 어 생략된 거지. Work 생략된 거고 자동사지. 그래서 주어 자동사의 완전한 문장이고 어, which 쓰지 않도록 주의하면 되고. 자, 요 정도 한번 볼게요.